형님들 안녕하세요. 모두가 일 인 혈맹을 갖는 그날을 꿈꾸는 다자입니다. 예정된 이월 업데이트가 삼월로 미뤄진 이때 원성이 높아질 수도 있지만 그 또한 엔씨 형들이 하기 나름이지 않겠습니까? 오늘도 점검 전 체크사항과 업데이트 뉴스가 있는 날입니다. 무서운 형님들, 사냥만 하시는 형님들 눈높이에서 업데이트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럼 화요일 일정 속으로 들어가 봅시다. 이번 주 서버 점검 전 체크해야 될 것들은 음... 특별한 게 없네요. 청룡의 성장 지원 패키지와 홀리데이 성장 패키지 판매가 종료가 됩니다. 혹시 삼월 변신 티제이 쿠폰이 나올 시 합성할 카드가 부족하신 형님들은 고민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참고로 성장 물약 사용기간은 삼월 십삼일 서버 점검 전까지니까 한 달 정도 남았네요. 그리고 설날 받은 우편 보상 아직 오픈 안 한 형님들 없으시죠? 그것 또한 삭제가 됩니다. 자, 그럼 이번 주는 어떤 선물을 갖고 왔는지 업데이트 뉴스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월 이 주차 업데이트 뉴스. 오늘은 토끼 소녀의 보물상자, 발렌타인데이 기념 특별 푸시 등 다양, 어? 끝인데? 오타 같은데? 다양한 소식. 업데이트 첫 번째, 달콤한 초콜릿이 담긴 토끼 소녀의 보물상자 일주일 동안 진행이 되고 이벤트 기간 동안 실현 던전, 실현 던전. 어, 이거 매번 했던 실현 던전이네요. 보물상자 이거 클릭해서 보상받는 거. 토끼소녀의 비밀 장소에 놓인 보물상자 세 개를 선택할 수 있고, 보물상자를 선택하면 경험치 쬐끔, 변신 제작 코인 쬐끔, 토끼소녀 초콜릿 상자가 나온다고 합니다. 토끼소녀 초콜릿 상자는 발렌타인 초콜릿, 아마 성수이겠죠. 그리고 이 밑에 있는 것들은 확률에 따라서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고, 성물카드 초콜릿 상자는 새로 나왔네요. 야, 참 만들기 쉽다. 업데이트 두 번째, 발렌타인데이 기념 특별 푸시 내일 수요일 오전 열 시에 나옵니다. 이거라도 푸짐하게 줬으면 좋겠네요. 어? 세 개? 하프 하나? 와, 심하다. 육십 레벨 이상 최근 십오 일 이내 접속일이 있어야 되고, 우표는 내일 이십삼 시 오십구 분까지 수령. 네, 바쁘신 분은, 아니 게임이 지금 육 년 반, 칠 년이 다 돼가는 게임인데, 아니 솔직히 말해서 이렇게 카드 만들어내는 거 되게 쉽잖아요. 차라리 이런 거 하나가 아니라 종합 하프백 상자 이거 열 개씩 줘. 그리고 카드를 일정 기간 동안 어, 또 많이 또 채운 것 같네? 그럼 차라리 이렇게 내. 그럼 여기라도 덜하지. 아니 카드 만들어내는 건 매주마다, 지난주도 나왔고 이번 주도 나왔고 매주마다 나오는데 고작해서 이벤트라고 주어지는 푸시가 하프팩 상자 한 개? 아이쿠, 야, 할 말을 잃어버리게 만드네요.
업데이트 세 번째, 신규 성물 추가. 이것들이 선 넘네. 뭐 이 초콜릿 상자를 우리가 사용할 건 아니니까 신규 컬렉이 당연히 나오겠죠. 경험치 삼 퍼센트. 우리 유저 형님들 할 게 없어가지고 렙업하고 있고 리스하고 있고 그러니까 이것들이 돈 뽑아 먹을 수 있는 게 경험치밖에 없다는 얘기겠죠. 그러니까 계속해서 경험치 관련된 부분들을 만들어내는 것 같아요. 이건 우리 형님들이 할 게 없어서 경험치 획득량을 하고 있고 그러면 이렇게 해서 매출을 올리거나 돈을 빨아먹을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우리 형님들이 게임 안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을 만들어주는 쪽에 머리를 써야 되는 거지. 안 그러냐 엔씨야? 업데이트 네 번째, 성물 각성 컬렉션 추가. 각성 컬렉은 나올 줄 알고 있었으니까. 필요한 형님들, 네, 원뎀, 스펠, 근뎀, damage reduction 무시, damage reduction, 금명, 원명, 마명, 에이치피, 경험치 획득량 이, 물방 일. 이게 끝이 아니겠죠? 앞으로 계속 나오겠죠, 각성은. 어? 진짜 끝났네. 업데이트 <laughs> 다섯 번째, 월드 이전. 여섯 번째, 캐릭터 이전. 일곱 번째, 주말 특별 제작. 네, 하실 분들은 한번 보시고, 그 다음에 드래곤 다이아몬드 선택 상자, 계정당 제작 제한 전체 서버. 아까 토끼소녀 보물상자에서 확률적으로 나온다고 했던 성물카드 초콜릿 상자가 계정당 제작 제한으로 나오네요. 어, 예상해보겠는데 성물코인 백이십만 개 정도 되지 않을까요? 결국은 돈으로 사라는 얘기죠. 수정, 발렌타인 특별 제작 패키지, 스페셜 성물 뽑기권에는 이런 것들이 확률적으로 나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발렌타인 제작 증표 가지고서 한 개일 때, 두 개일 때, 여덟 개일 때, 여덟 개일 때. 음. <laughs> 발렌타인 제작 증표 이걸 사면 한 개인데, 어, 발렌타인 제작 증표 한 개인데 여덟 개를 사면 성물카드 초콜릿 상자를 하나를 준다고 그러네요. 야, 여덟 개면 얼마야? 결국 돈지랄이네. 다음은 한정 제작 추가 리스트. 이월 이 주차 한정 제작. 지난번에 수정 귀걸이나 팔찌, 인장, 티, 반지 이 부분들 제작하지 못하신 형님들은 이번 기회에 할 수 있는 기회가 다시 찾아온 것 같습니다. 크리스터의 성물 보급 상자, 미스터리 성물 카드 희귀 세 개, 종합코인 선택 상자 다섯 개. 업데이트 여덟 번째 신규 상품 안내. 이번 주에 좀 특이한 부분은 빛나는 종합카드 증표 상자가 나왔습니다. 이게 그동안에 나왔던 것처럼 뭐 오백 다이아 형태로 나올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 상자를 사면 종합카드 뽑기 팩 제작 증표를 한 개에서 오십 개, 완전 빠진 거네. 강원랜드보다 더 심한 거 아니야? 아니, 강원랜드에서 돈 딸 확률이 더 높은 거 아닌가? 요즘은 확률형 패키지라든가 확률형 아이템 이걸 일반 유저들이 진짜 안 좋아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나만 그런가?
아니 우리 형님들도 그럴 텐데. 아니 어떻게 유저의 마음을 읽어낼 줄 못하냐. 아니 만약에 예를 들어서 진짜 우리 뚜까오 얘기해서 이렇게 돈을 써가지고 크게 달라지는 게 있으면 한번 쓴다 생각을 해볼 수도 있을 거 아니야. 봐봐 형님들, 종합카드 뽑기팩 이걸 샀어. 그럼 확률로 하나에서 오십 개가 나와. 그러면 그 제작 증표를 가지고서 이걸 또 만들어. 그 안에 또 성공하면 실패하면 대성공하면 확률이 또 나와. 아니 확률이 하나면 모르겠는데 또 다시 확률이야. 확률 확률 확률. 너희들 그 일 분기 성과금 또 이렇게 다 확률로 다 받아라. 확률로. 성과금 만 원부터 일억까지 해가지고 일억 받는 사람 영 점 영영영영영일 퍼센트, 만 원 받는 사람 구십육 퍼센트. 아이고, 한편으로는 다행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번 주는 과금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가족과 달콤한 초콜릿데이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뿅!